안녕하세요. 다해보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담 사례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아들과의 영적대화 상담 내용입니다. 어머니께서는 사랑하는 아들에게 그리운 마음을 전해오셨고 아드님은 저를 통해 어머니의 말씀을 전해 듣고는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맡은 바 임무를 다하는 당신, 저도 그랬습니다. 하시면서 이야기를 시작하였는데요. 맡은 바 임무를 다하는 당신이라는 말은 저에게 하는 말 같았습니다. 사느라 힘들었는데 가야 하는 건 더 힘들었어요. 떠나야 할 때를 아는 것은 좋은 일이기도 하고 힘든 일이기도 했어요. 이곳을 떠나실 때 많이 슬프고 힘드셨나요? 했더니 담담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살았고 떠나야 하는 이치도 이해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지금은 어느 세계에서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폭포수 아래 서 있어요. 하시길래 지금 계신 곳이 천상계인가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천상계와 인간계는 멀리 있지 않네요. 제가 다 살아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정도면 만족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어머니가 영국에 가지 못하게 하셨던 적이 있다는데 그때 많이 서운했었는지 물어보시네요. 했더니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서운했었고 서운했지만 이해할 수는 있었어요. 그래서 가슴에 담아놓고 맺혀 있지는 않아요. 다 사랑이었어요. 그 마음을 압니다. 그리고 모든 걸 바쳐 일할 수 있는 직장과 환경이 있어서 저는 더 행복했어요. 라고 말하고는 잠시 말이 없으시길래 어머니의 말씀을 전해봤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다음 생에 다시 만나서 아들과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것이 가능하실까요? 했더니 아드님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도 어머니와 다시 만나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은데 약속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도 그러고 싶어요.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땐 어머니 딸로 태어나 어머니와 많은 것들을 함께하고 싶어요. 저는 어머니의 아들인 게 늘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저와 형을 편애하는 듯 할 땐 서운하기도 했었지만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다 어머니의 사랑이었다는 걸요. 하시면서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었습니다.
아내와 아이가 많이 보고 싶으시죠? 했더니 그저 미안하죠. 사랑하는 사람들을 두고 오는 심정은 이런 건가 봐요 하시면서 미안함과 그리움을 나타내셨습니다. 씩씩하게 잘 살아주길 바라며 저는 이곳에서나마 애비도리를 다해보려고 합니다. 하시면서 그곳에서나마 자식을 지켜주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드님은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저는 지금 편안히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오시기 전에 저는 새로운 곳에 태어날지도 모르겠어요. 어머니가 아낌없이 주신 은혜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만수무강하시어 형의 행복을 지켜보고 오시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형님에 대해 행복을 비는 마음과 어머니와 남은 가족들에 대한 사랑이 가득한 아드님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드님은 이 생에 미련과 한은 거의 없어 보였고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조용하고 아름다운 곳을 두루 다니며 휴식 같은 날들을 보내고 있었으며 제가 아내의 이야기를 했을 때는 많이 슬퍼하지 않았고 담담했습니다. 이 댁의 아드님은 너무나 반듯한 성품이었고 생전에 자신의 일에 모든 열정을 다 쏟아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에 아쉬움이나 미련은 남아있지 않은 듯했고 심성이 무척 착하고 책임감도 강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께 아들과의 영적 대화 내용을 전해드렸더니 네, 맞아요. 저희 아들이 몸이 너무 약해서 영국에 보내지 않았던 거였는데 그때 서운했을까봐 마음이 쓰였어요. 그리고 우리 아들은 정이 많고 정말 책임감이 강하고 나무랄 데가 없는 아이였어요. 외국에 가서 스스로 회사를 세우고 사업도 크게 일으켜서 엄마한테 큰 돈도 보내주고 돈도 많이 벌어놓고 갔어요. 정말 열심히 살던 애였는데 하시면서 사업과 코로나 시기 때문에 오래 떨어져서 못 만났던 아들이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으니 어머니의 슬픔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토록 착한 아들을 그리워하여 어머니는 슬프게 우십니다. 아드님은 이번 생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멋진 다음 생을 위해 빨리 간 것으로 보입니다. 어머니께서도 힘내셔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제가 아들이 아픈 거에 마음이 아파서 큰 돈을 받고도 고맙다는 말도 못한 게 마음에 걸려요. 아들에게 그때 정말 고마웠다고 꼭 좀 전해주세요 하시길래 네, 제가 아드님께 꼭 전해드릴 테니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기운 차리셔요.
네, 꼭 좀 전해주세요. 그래도 우리 아들이 떠나기 전에 아프면서도 세례를 받고 갔어요. 하시면서 어머니는 그나마 아들이 떠나기 전 세례를 받고 갔다는 것을 큰 다행이라 여기고 계셨습니다. 이 댁의 아드님은 체념이 빠른 성격이라 더 좋은 곳으로 빨리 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보니 어머니와 아드님이 다음 생에는 만나지 못하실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인연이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 여러 생에 거쳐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니 어머니께서도 힘내셔서 열심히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해보살이었습니다.